오늘은 돼지김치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사소, 사소.
음.
근데 원래 딱
어.
한국에서 소면을 먹을 때 딱 많이 말고 한 입으로 딱 먹을 수 있는 정도로만 했을 때 소주의 양이 많으면 안 돼요.
마이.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사람마다 달라요.
맞아, 맞아, 맞아.
비율이 달라요. 근데 저는 딱 소주 조금에 한 입거리가 될 수 있는 정도의 맥주 양.
아,
그러면은 양이 한 입에 딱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아주 센스 굿굿이에요.
왜 이렇게 해요?
믹스, 섞기라고.
아,
그래야지 맥주랑 소주랑 이렇게 잘 섞여서 더 풍미가 있어, 풍미가.
아.
그래서
아,
이끼.
기대. 근데 이런 삼겹살은, 이거 삼겹살이야.
아, 이것도 삼겹살. 닭가슴이 아니야.
<laughs> 닭갈비는 돼지가 아니야.
아, 보리.
닭이야, 닭. 이거 삼겹살인데 양념해가지고 김치랑 같이 있는 거야.
아, 한주보다 이거 좋아해요.
어, 어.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소주를 안 마시잖아, 잘. 보통 맥주 많이 마시잖아.
잘 맛이 있는 소주.
맞아, 맞아. 근데 형은 진짜 일본 가지? 무한이야, 형은 진짜.
술값 엄청 나가는
형은 엄청 나오지. 그런 데도 있어. 막 한 시간에 얼마 내면은 무제한 먹을 수 있는 게 있어. 이득이지, 이득. 형이 가면. 그 일본은 맥주 말고 사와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레몬 사와. 레몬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술. 그리고 매실 사와. 그런 것도 있고.
그거 사와.
어떤 거? <laughs> 개그 친 거야, 사와.
사와?
어, 사와.
<laughs> 아, 아, 사와.
카테 이런 의미로 친 거야, 지금. 개그 친 거야, 개그. 어.
그거 사와.
<laughs> 어.
<laughs> 레몬 사와.
일본 여성분한테 만약에 이런 개그 치면 일본 여성분들이 어떨 것 같아? 재밌어 할 것 같아? 재미없을 것 같아?
어, 面白い.
아, 진짜로? 아, 솔직히, 솔직히.
재미있어. 어, 재미있어.
진짜? 그럼.
들으셨죠? <laughs> 나도 그러니까 외국 여성을 뭐 만난다라는 것 자체는 솔직히 난 긍정적인데 너가 내 친한 동생이 유학을 가서 모에라는 친구를 정말 이쁘고 좋은 친구를 만나서 이렇게 돼서 인연이 됐지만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 인식이 긍정적인데 아예 긍정적으로 바뀌어버린 거야.
<laughs> 음, 음. 아, 그러니까 어떤 게 더 긍정적으로 바뀐 거야? 어, 어.
너랑 나랑은 남자들끼리만 봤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너가 이제 모에를 만나면서 같이 보고 이러면서 이런 면도 있었구나.
어, 음,
아,
보게 되는 게 있잖아.
음,
그게 이제 아는 게 아니고 난 느낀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모에도 너무 잘 맞춰주는 것 같고 서로 뭔가 어긋나는 게 없이 잘 서로 맞는다?
아, 음, 음, 어,
느낌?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다 보니까 내 인식도 너무 달라져서.
음. 나도 사실 내가 살면서 일본에서 살 거라는 생각도 없었고, 그렇지만 일본에서 뭐 살게 됐었고,
나 놀랬지, 너가 일본 간다 했을 때.
워킹홀리데이 가는 사람들 남 얘기인 줄만 알았어. 그냥 다른 세상 다른 사람들 얘기. 근데 그거를 내가 직접 가게 됐고, 나는 옛날부터 인식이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막 강하진 않았지만 외국 나가서 살 일이 없으니까 일본 가기 전에도 일본 여자랑 뭐 내가 만나가지고 뭐 국제 결혼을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모에라는 정말 좋은 여자친구를 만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여태까지 살아왔던 세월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런 국제 결혼, 국제 연애에 대해서 가치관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
음, 음,
물론 이제 언어가 완벽하게 소통이 안 되니까 불편한 것도 있지만 또 언어가 완벽하게 되지가 않아서 거기에서 또 주는 그런 장단점이 있는 거야. 그게 너무 좋았어.
음.
어.
근데 왜 일본에서 와홀이?
어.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뭔가 계속 한국에만 있었고 계속 뭔가 흘러가는 그 강물에 나를 맡기는 느낌?
음,
버킷리스트가 있었어. 오빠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몸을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자.
음.
그거 하나. 근데 그거는 이뤘어, 오빠가. 두 번째, 영어 말고 제2 외국어, 다른 나라 언어를 잘하고 싶다. 근데 그게 일본어였어. 그래서 일본에 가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한국 말고 다른 나라에서 한번 내가 적응해 있는 그런 환경 말고 나랑 다른 사람들이 사는 그런 세계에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
아, 오빠 하나도 모르는 사람?
어, 어.
랑.
그런 것들이 되게 두렵기도 하지만 또 설레기도 하잖아.
응,
그런 것들이 컸어. 그리고 좀 더 사람으로서 성장할 수도 있고. 한국에서는 의사소통이 되니까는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잖아. 근데 외국 가면은 이게 언어가 안 되면은 살아가는데 지장이 생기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곳에 오빠를 한번 던져보고 싶었어.
<laughs>
내가 볼 땐 쨍이랑 너랑 뭔가 좀 시너지 효과라 그래야 되나? 너무 좋은 것 같아. 부모님한테도 내가 결혼하면은 외국인일 수도 있어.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상관없다고.
음,
마음에 맞는 게 더 중요하고 서로 잘 맞는 게 중요하지. 그게 뭐 나라 국적이 같냐 다 필요 없다.
맞아, 맞아. 마음이 맞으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런 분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사실 부모님 입장으로서는 한국 여성분이랑 결혼하는 걸 더 선호할 수도 있지. 왜냐면 부모님은 언어 소통이 안 될 거 아니야. 그게 좀 많이 허물어지는 것 같아. 우리 부모님도 그런 거 상관없다고 했어.
혹시 알아? 부모님이 알게 모르게 지금 일본어 공부하고 계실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오빠가 그 일본에서 와홀이 하고 싶다고 부모님께서 말했을 때 어떻게 말했어?
음, 음.
괜찮다고 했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응.
그냥 가, 그냥 가.
응. 근데 우리 아빠는 일본 여자친구 만들어 오라 그랬어.
왜?
일본 여성들이 되게 싹싹하고 귀엽고 이러니까 좋다고 했어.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한일커플 말고도 다른 나라 커플들이 진짜 많이 많아졌어.
응, 응,
어.
사람은 사람이지 나라를 떠나서 사람과 사람으로 보면서 좋으면 만나는 거지. 굳이 뭐
나는 국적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 어렸을 때는 어린 마음에 그런 게 좀 있었다? 아니, 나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한국 사람 만나야지. 음. 그리고 내가 뭐 외국 나가서 살 일도 없고.
응.
그때 당시에는 근데 외국에 나가서 뭐 워킹홀리데이라는 게 있었어도 근데 지금처럼 막 이렇게 확대되거나 하진 않았잖아.
어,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1년을 살다 왔잖아, 일본에. 그러면서 되게 많은 경험들을 하고 와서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지. 언어가 안 되니까. 왜냐면 나는 한국말로는 술술 말할 수 있는데 일본어로 말하면은 그냥 바보가 되는 거야.
아,
그냥 말이 안 나와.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데 말이 안 나와.
말하고 싶어도,
그냥 바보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다가 나중에 연계국어 된다?
그러니까 <laughs> 나 한국에 딱 돌아왔을 때 그 이제 버스를 탄 적이 있거든. 이거 에피소드인데 한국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돌아왔다? 근데 버스를 탔는데 한국에서는 사실 말하면은 막 서로 부딪히고 이렇게 많잖아. 막 먼저 타려고 막 이런 게 있잖아. 이렇게 부딪힌 거야. 어떤 어머님이. 근데 일본에서는 자기가 맞아도 스미마생이래. 일본에서.
하고,
나도 모르게 스미마생이 바로 나왔어.
어,
이게 적응되다 보니까. 그리고 호프집 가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마이 빠이구다사이 이랬어 내가.
한국에서?
<laughs>
볼 때마다 너무 늘고 있어. 느껴지는 게
우리 채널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모에가 한국어 실력 많이 늘었다고 이렇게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거든.
진짜 영상 처음 나왔을 때랑 지금이랑 한국어 실력이 진짜 이렇게 너무 올라왔으니까. 왜냐면 모에는 발전할 수밖에 없는 또 지금의 환경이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앞으로는 더 궁금해. 한국어 실력이 얼만큼 또 늘어날까. 아마 여기 구독자분들이나 아마 보시는 분들 다 나처럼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야.
근데 많이 늘었어, 진짜로.
진짜 많이 늘었어.
일본 있을 때는 한국어 공부해도
난 안 묻었다?
아, 형은 괜찮아. <laughs> 형은 괜찮아.
말하기 하는 필요 없는데 한국에서 살아면 말해야 되니까 이
어, 어, 어. 나는 일본에 있을 때 자신감은 충만해가지고 몰라도 그냥 가가지고 스미마센, 코레 난데스까, 맨날 도야테 이키마스까.
코레 오이시데스까?
언어는 자신감이지.
언어 자신감이야 진짜. 근데 나도 모에를 내가 일본에 살 때 빨리 만난 게 아니라 거의 한국 가기 직전에 만나가지고 한 2달 반, 3달 전?
그렇지.
응.
그때 만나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모에랑 일본에 있을 때 못 가본 곳들이 되게 많아.
늦게 만났어. 응.
모에랑 놀러 갔을 때 도쿄 말고 갔던 데가 후쿠오카랑 오키나와 두 군데 갔었거든.
앞으로 날들이 더 많으니까.
그치, 그치.
일본 여자보다 그 얼굴 아니라 그 더 커서 일본 사람보다 그 나르신 느낌이 있어, 일본 여자보다.
키도 크고. 어. 아,
그래서 일본 여자가 한국 여자 갔을 때 와, 그 나르신 느낌, 부럽다 이런 느낌이 있어.
응? 음, 아,
그 일본 사람보다 그 한국 사람가 더 관리하는 느낌이 있어.
아,
한국 유학 왔잖아.
어,
그래서 와, 저도 와, 헬스 가거나 그 관리해야 돼 이런 느낌이 일본에 있을 때보다 했어.
아.
그래서 조금 열심히 운동해야 돼 생각했어.
남자랑 여자랑 만나면 나이 차이 그런 것도 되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잖아, 사실.
음,
일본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랑 만났을 때 보통 남자가 나이가 좀 더 많잖아.
음, 음.
그러니까 범위가 있어? 그러니까 몇 살까지는 괜찮다.
맥시멈.
사람마다 다른데 10,
다르지, 그건 다른데.
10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위가 그런 사람 많은 것 같아.
연령에 따라 좀 다르겠지.
음,
근데 일단 10살 정도는
음.
근데 그게 좀 더 열려 있는 것 같아, 일본 사람들이.
그 일본 사람들이 나보다 위 남자분들이 좋은 것 같아.
한국 사람보다. 어. 이유가 뭐야? 뭔가 더 어른스럽고 이렇게 안아줄 수 있고 보듬어줄 수 있는.
아, 그런 사람이가 좋아.
포용해줄 수 있고.
일본 여자는 그런 느낌이 있는 남자분들이 좋은 것 같아.
약간,
여기까지.
그치, 그치, 그치.
아, 네.
아, 확실히 세대 출신이라서 스피닝이 빠르네. 와, 잘한다. 오, 조즈.